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워렌 버핏의 투자에 관한 명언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워렌 버핏은 투자와 경제 분야에서 많은 명언을 남긴 인물 중 하나입니다. 그의 명언들은 투자에 대한 통찰력을 얻을 수 있는 좋은 지침이 될 것입니다. 첫 번째로, 불확실성 속에서도 착실하게 투자하는 것이 성공의 핵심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투자는 인내와 많은 시간이 필요한 활동이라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자신이 이해하지 못하는 비즈니스에 투자하지 말아라 라고 강조하셨습니다. 투자할 때는 항상 자신이 이해할 수 있는 분야에 집중해야 합니다. 또한 시장이 폐막되어 5년 동안 아무도 주식을 사지 못한다면 당신이 오늘 사고 싶어하는 주식이 어떤 것인지 생각해보라 고 조언하셨습니다. 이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를 고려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성장주와 가치주 중 무엇을 선택하든 무엇인가를 투자할 때는 그것을 오랫동안 가지고 있을 수 있는 기준을 가지고 판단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투자할 때는 오랫동안 가치를 유지할 수 있는 기업을 선택해야 합니다. 또한 변동성은 투자자의 친구이며 어려움이 없다면 좋은 거래 기회를 찾기 힘들다 라고 강조하셨습니다. 투자는 어려움과 변동성을 이겨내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타인이 무엇을 하든 간에 당신만의 길을 가라. 다른 사람의 생각이나 행동에 얽매이지 말고 자신만의 판단을 믿어라 라고 조언하셨습니다. 투자 결정은 자신의 판단에 의존해야 합니다. 이렇게 워렌 버핏의 명언들은 투자에 대한 통찰력을 제공하며 투자자로서 중요한 가치를 전달합니다. 여러분들도 이를 참고하여 투자에 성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